국민 세금으로 조성된 연구 관련 예산을 엉뚱한 곳에 쓰는 건 어제 오늘 얘기가 아니죠. 카이스트에서 열린 대덕특구 출연연구기관 국정감사에서는 이런 연구비 유용과 함께 사이버 테러에 대한 취약한 대응 태세 등이 도마 위에 올랐습니다. 김진호 기자입니다.
카이스트의 한 교수는 지난 이천십칠 년 싱가폴 학회에 참가하면서 일곱 배나 많은 항공요금을 비용으로 청구했다 감사에 적발됐습니다. 표준연구원 책임연구원 출신의 연구원 창업기업 대표는 개인 빚을 갚는데 공금을 사용한 혐의로 형사처벌을 받았습니다.
외유성 출장, 향응 및 뇌물수수, 법인카드 부정사용, 도대체 이 과학기술 정확성 이런 것을 생명으로 하는 데서 어떻게 이렇게 이 모럴 해저드를 할까?
북한의 사이버 테러 공격에 대한 출연 연구기관들의 느슨한 보안의식과 부족한 대응 역량을 지적하는 질문도 이어졌습니다.
북한이 노리고 있는 분야가 결국은 방위산업 분야가 가장 어, 할 건데 그 원자력 연구원에서는 해킹 당한 사실도 지금 어, 보름 동안이나 인지를 하지 못하고 있었다.
세 차례 연기 끝에 목표였던 연내 일 단계 사업 완료에 실패한 중이온 가속기 구축 사업 역시 의원들의 비판을 피해가지 못했습니다.
아무리 제가 여당 의원이어도 아니 뭐 오 개월 만에 올해 말까지 안 될 거를 그럼 올해 오월에 몰랐나? 올해 오월에는 왜 십이월까지 한다고 해놓고 이렇게 가시나? 이건 좀 문제 있지 않습니까?
감사 초반 여야 의원들은 성남시 백현동의 식품연구원 부지 매각을 둘러싼 특혜 의혹을 놓고 질의 형식을 빌려 기싸움을 펼치기도 했습니다. TJB 김진호입니다.